전기 내부 배선과 지금 실내에 어, 에어컨 배관 작업들이 완료된 모습입니다. 거실은 천정이 오픈될 예정이라 전기들이 다 매입이 되어 있고요. 어, 복도 라인 에어컨 배관들은 어, 인테리어에서 배관을 싸기 때문에 노출되지 않고 작업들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 배관할 때 팁은 어, 에어컨 배관이 단열재 위로 절대 올라가게 배관을 작업해서는 안됩니다. 왜냐면 어, 단열재 위로 배관이 올라가게 되면은 저 단열재를 둘러싸는 그 insulation들이 세밀하게 치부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단열의 효과가 굉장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겨울에 결로가 발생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처럼 어, 에어컨 배관들이 지금 단열재 아래에서 이렇게 배관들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실 현관 신발장이 들어갈 곳으로, 자, 위쪽에는 전기분전함이 들어갈 거고 아래쪽에는 통신분전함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